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이 정묘일이네요. 오늘은 설날입니다. 이 설날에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아주 행복하고 정을 나누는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가족마다 분위기가 다 달라요. 끈끈한 집이 있고 쌀랑한 집이 있고 무시 모래같이 다 흩어지는 그런 집이 있고, 또 보면 서로 그냥 따스함이 넘치는 그런 집이 있고, 이 분위기가 다 다르더라고요. 물론 그것에 가장 그 분위기를 주도하는 것은 그 부모님들이겠죠. 그죠? 윗사람이죠. 윗사람이 주로 주도하죠. 하지만 아래 사람 중에서도 내가 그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그것도 집안 분위기가 바뀌기도 합니다. 혹시 집안 분위기가 안 좋다면 남 탓하지 말고 자기 자신부터 스스로 그 분위기를 행복하고 밝게 바꿀 수 있게끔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묘일입니다. 정묘는 정이라는 것은 정화, 불입니다. 따뜻함, 미소, 온정 이런 걸 뜻합니다. 집중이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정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정. 설날은 정을 나누는 날입니다. 그래서 모이죠. 이 지지에 있는 묘라는 글자는 이 토끼를 뜻하죠. 이 묘라는 글자는 문을 활짝 연다는 뜻입니다. 문을 열고 뭐 할 거냐? 바깥 세상과 교류하고 소통하고 관계 맺는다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오늘은 정을 가지고 내 마음을 열고 소통하고 관계 맺는 날이 정묘일입니다. 오늘은 설날이니까 가족끼리, 가까운 가족끼리 잘 정을 나누고 소통하는 그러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사귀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날이다. 왜? 오늘 말띠는 상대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는 날이다. 그래서 내가 좀 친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오늘 그거 가서 옆에서 비비작 비비작 거리는 것도 괜찮다. 특히 내가 아래 사람으로서 윗사람에게 뭔가 잘하고 싶은데 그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았다. 그럼 오늘 같은 날에 가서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친하고 싶습니다 하면 귀엽게 호감으로 봐줄 가능성이 크다.
특히 내가 먼저 그에 대한 의심을 풀고 오늘같이 정묘일에 정을 가지고 문을 열어서 공감하는 날에 그와 공감해줘라. 내가 그를 불편하게 여기면 그도 나를 불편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의심을 풀고 마음을 딱 열고 그에게 다가가서 나 당신과 친하고 싶어 하는 것이 좋다. 특히 가족 중에서도 서로가 지난 오랜 그런 묵은 감정, 사소한 오해 이런 것 때문에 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 우리 알고 보면. 그럴 때 오늘 이 말띠 같은 분들은 적극적으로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해주면 잘 될 거다. 양띠입니다. 양띠는 오늘 음식에 주의하세요. 이 설날 아닙니까? 먹을 거 많죠. 특히 그 단 거, 또 소화기 쪽에 문제를 많이 주는 정도의 그런 양, 무엇보다도 당뇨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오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양띠는 소화기 질환, 주색에 대해서 주의하라. 무엇보다도 그것도 있지만은 사람에 의한 감언이설, 좋은 말로 꼬셔가지고, 그죠? 하는 것. 내 귀에는 듣기는 좋은데 나를 썩게 만드는, 그래서 자기 썩는 줄 모릅니다. 우리 기분 좋은 소리 들으면. 그런 말에 있어서 경계해라. 한마디로 오늘 양띠는 나를 칭찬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저 사람이 나를 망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나를 비난하거나 나에게 충고를 날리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 쓴 약은 입에 좋다 하죠. 알지? 쓴 약이 몸에 좋다 하죠. <laughs> 입에 쓴 약은 몸에 좋다 하죠. 그렇게 나에게 독설을 남기고 비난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 저 사람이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저 사람 말을 참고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들으면 더욱 좋겠다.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오늘 이 갈림길이 있을 때 경제적 이익과 의리를 지키는 이러한 갈림길이 있을 때 의리를 지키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 오늘은 정을 가지고 소통하는, 인간적인 소통을 하는 날이다. 지금 현재 돈이라는 것은 지금 나에게 바로 이득을 갖다 주지만은 이 의리를 지킴으로 인해서 정을 나누고 소통한 인간관계는 앞으로 나에게 몇십 배, 몇백 배의 이익을 갖다 줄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인연 맺기 인간과의 소통이 훨씬 더 지금 눈앞에 당장의 경제적 이익보다도 중요하다. 오늘 내가 하루 장사하는 게 중요하느냐, 가족과 정을 나누는 게 중요하냐. 장사 문 딱 닫고 가족들하고 찜질방이라도 가세요. 가족들하고 저 가까운 바다로 가서 바다 구경이라도 하고 오세요. 특히 오늘 원숭이띠는 이익을 쫓기보다는 의리를 지켜라. 그리고 이성에 관한 한 오늘은 묘한 인연으로, 묘한데 괜찮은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다. 기대합니다. 닭띠입니다. 닭띠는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할 가능성이 있다. 오늘 가족이 모여 있는데 이 내가 동생을 꼭 믿었는데 이 동생이 집에 안 오네. 인사하러 안 오네. 아, 실망이 딱 되네. 본인은 배신이라 생각하죠. 동생은 동생의 나름대로의 문제가 있고 일이 있는데 그것을 알아볼 생각은 하지 않고 먼저 서운해지는 거예요. 그러한 마음, 섣부른 판단 이런 것을 조심해라. 오늘은 여리박빙이다. 마치 얇은 얼음을 건너는 것과 같이 밟는 것과 같이 조심해서 판단하는 것이 닭띠한테는 좋다. 특히 이성 문제에 있어서는 더 실망할 가능성이 크다. 나의 배우자나. 아, 당신이 그럴 줄 몰랐다. <laughs> 오늘 같이 이렇게 가족이 함께 해야 하는 날에 친구하고 골프 치러 간다니 당신이 그럴 줄 몰랐다. 이런 거예요. 가족들이 다 같이 담소를 나누면 좋겠는데, 응? 핫도만 치고 <laughs> 훌라만 하고 당신이 그럴 줄 몰랐다. 특히 배우자나 이성에 관한 그런 실망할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나입니다. 나. 그가 어떻게 노든지 거기에 관계하지 말고 내가 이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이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정을 주고 내 마음을 열고 성실하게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다소 실망스럽고 다소 배신감이 들더라도 그것을 드러내어서 문제 삼는 것은 현명한 처사가 아니다. 사람은 다 좋아하는 게 다르고 뜻이 다 다릅니다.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으면 좋은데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오늘 닭띠는 약간의 상처가 있더라도 주의해서 귀한 도자기가 깨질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오늘 하루를 보내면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더 단단해지고 좋아지는 관계로 갈 것이다. 진심은 언제든지 시간 지나면 알려지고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띠입니다. 오늘 개띠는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약간 물러나 있는 느낌으로 분위기를 억지로, 분위기 안 좋다고 억지로 띄우려고 오버하지 말고 편안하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게 좋겠다.
내가 나서서 억지로 한다고 해서 이 상황이 전환되지 않는다. 오히려 내가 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품어줌으로써 오히려 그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불안함을 느끼지 않게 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 너무 나서서 열심히 뭐 하려고 해서 뭔가 마음을 피곤하고 망가뜨리지 말고 차분하게 천천히 약간 한 박자 늦게 약간 여유 있게 그렇게 행동하면 좋겠습니다. 돼지띠입니다. 오늘 돼지띠는 화합되고 즐거운 일들이 많겠다. 특히 내가 아래에 처하면 처할수록 더욱더 화합이 잘 되고 더 즐거운 날 일들이 많겠다. 내가 오늘은 받쳐주는, 그죠? 즐거운 환경을 만들어 내가 받쳐주는 그러한 존재가 되면 이 주변 사람들이 전부 즐겁고 아름답게 행복하게 오늘 정묘일 날 서로 마음의 문을 열고 정을 나누는 그러한 역할을 하겠다. 내가 튀려고 하지 말고 받쳐줘라. 오늘은 정묘일입니다. 설날이죠. 자, 우리 모두 가족과 이웃과 정을 나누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소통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